인간과 환경, 더 나은 미래를 위하여 사람과 환경의 조화로운 삶, 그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나아갑니다. 1997년 설립된 금강엔지니어링 주식회사는 도전과 혁신을 통해 성장하였습니다. 최고의 환경안전 전문기술 서비스를 제공하며 미래 생활환경을 케어합니다. 설계 시공부터 관리, 측정 대행, 컨설팅까지 사업장 운영에 필요한 환경안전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는 환경안전기술 전문기업입니다. 환경오염 방지시설 설계 시공을 통해 유해가스 및 악취 등의 대기오염과 산업폐수 및 생활하수 등의 수질오염 물질을 효율적으로 처리하여 쾌적한 생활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기여하고 있습니다. 신설된 처리시설의 성능이 정상적으로 발휘될 수 있도록 종합 시운전을 통해 최적의 매뉴얼을 제공합니다. 환경오염물질 측정 및 분석은 경험이 풍부한 우수한 기술 인력과 첨단 측정, 분석 장비 및 실험 설비를 바탕으로 고객의 욕구를 만족시키는 철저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환경기초시설의 효율적인 운영 관리를 목표로 산업폐수부터 공공하수처리시설까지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며 고객의 요구에 맞춰 합리적인 경비 절감과 안정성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환경 안전 진단 컨설팅으로 공장 등록부터 시설 설계, 적정성 평가, 통합 환경 관리 계획 등 운영까지 전반적인 환경 분야 컨설팅과 유해 위험 방지 계획, 공정 안전관리 등의 분야를 다루는 안전 컨설팅, 그리고 공공환경시설의 기술 진단으로 운영 리스크를 사전에 예방하고 시설의 수명을 연장시키는 등 효율적 개선을 유도하는 진단 컨설팅까지 환경과 안전을 위한 미래를 준비합니다. 금강엔지니어링 주식회사는 창업과 동시에 기업부설연구소를 설립하고 다양한 분야의 R&D를 수행하여 20여 개의 특허, 전용 실시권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KHMBR 공법과 KMBP 공법, 전기분해 공법, 전기흡착과 플라즈마 방전조를 구비한 하폐수 고도처리 공법, 그리고 PVAC 공법까지 최고의 기술과 경험으로 현장에 적합한 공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종합 환경회사로서 20년 이상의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가 바탕이 되어 10개 단지 2,350여 개 이상의 업체에 환경 안전에 관한 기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금강엔지니어링 주식회사의 성장의 시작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함께 성장하고 함께 발전하여 더 멀리 나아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HRD 투자를 통해 인재를 교육시키며 환경인으로서 인간미와 도덕성을 갖추고 꿈과 열정을 바탕으로 전문 능력을 갖춘 창조적 인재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1등 환경기업 금강엔지니어링은 사람 중심, 환경보전, 그리고 기업의 발전과 개인 성장의 조화로운 가치로 혁신적인 기업 문화를 일구어 나가고 있습니다. 금강엔지니어링은 전 직원들과 함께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통한 좋은 공동체 기업이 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으며 기부 프로그램 매칭 그랜트에 참여하여 지속적으로 지역사회 나눔 확산에 힘쓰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상생하고 있습니다. 자연을 위한, 사람을 위한 미래를 더욱 빛나게, 내일을 더 깨끗하게, 우수한 기술력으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창조하는 환경안전 기술 전문기업 금강엔지니어링 주식회사입니다.